야, 보세요. 복골복 게임입니다. 맛있는 황태, 황태. 황태요, 황태. 황태가 왔어요. 황태. 진짜 육포, 진짜 육포. 진짜 육포가 이제 여러분들 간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죠? 여기 보시면, 보세요. 육체 육포. 여기 보시면 종이컵, 여기 안에 이제 두 개를 넣을 거예요. 두 개. 한 곳에는 두 개가 들어있어. 그리고 한 곳에는 한 개가 들어갑니다. 그죠? 요거, 요거 복골복 게임이야. 맞힌 사람이 양 먹는 거야. 그죠? 네, 덮, 덮, 덮어. 덮었습니다. 덮었고요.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보세요. 한다, 한다. 메리 먹어. 야, 봉만이 봐. 와, 일로 와. 먹어. 오세요. 고르세요. 요거, 어떤 거, 요거. 봉만이도. 봉만이 오세요. 봉만이도, <laughs> 봉만이도 와. 골라. 먹어봐. 먹어보세요. 골라봐. 메리 봉만이 어떤 걸까? 맞춰봐. 봉만이 메리 맞춰보세요. 어떤 먹을래? 먹어봐. 요거 어떤 거? 어, 골라봐. 고르세요. 어떤 거 먹을래? 빨리. 골라봐. 안 되면 안 줄 거야. 빨리 마, 맞춰봐요. 해보세요. 맞힌 사람 주는 거야. 해보세요. 봉만이 어떤 거? 이거 골라. 어떤 거? 둘 중에 하나 골라. 이거 봉만이? 이거 봉만이? 봉만이 이거다. 너 이거야. 맞지? 이거 오케이? 이거. 야, 너 하나 먹어, 하나 먹어. 넌 하나. 봉만이 하나. 메리 이거? 메리 이거? 메리. 그 메리 두 개 먹어. 메리야. 메리 너 두 개. 두 개 먹어. 메리 거. 먹으세요. 어, 복골복 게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간다. 재밌지? 잘해야 돼. 다시 간다. 보세요. 복골복 게임 갑니다. 다시 가자. 아주 맛있어. 좋아. 맛있게 먹네. 잘 봐. 다시야. 야, 봐. 야, 이게 두 개야. 야, 봐. 여기 두 개 들었어. 여기 두 개 들었어. 그치? 야, 봐. 귀염둥이도 봐봐. 여긴 하나 들었어. 하나. 하나. 여긴 하나. 간다. 덮는다. 야, 덮었어. 야, 봐. 야, 어떤 거 맞춰봐. 봐봐. 한다. 자, 보세요.
어떤 거 맞춰봐. 어떤 거 골라봐. 골라. 골라봐. 어떤 거 먹어봐. 고르세요. 골라봐. 복만이, 복만이, 메리 골라보세요. 어떤 거 할래? 골라보세요. 야, 니네 어떤 거 골래? 말로 골라봐. 이거, 이거, 이거 복만이? 이 복만이? 복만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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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좋아, 좋아. 복만이. 야, 복만이 두 개, 어, 두 개, 어, 두 개 먹어. 야, 두 개. 메리 이거? 메리 한 개 먹으세요. 메리 하나 걸렸다. 하나 먹어. 복골복 게임. 잘했어요. 맛있게 먹고. 잘했어. 야, 맛있어? 얌얌이야? 좋아. 복골복 게임. 대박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이번엔 세 개야, 세 개. 야, 세 개. 왕따시다. 야, 이번 세 개야. 잘 봐. 야, 메리 복만이 봐. 어, 요번에, 요거 봐. 여기 세 개, 세 개. 요번에 잘 봐. 요번에는 한 곳에 세 개 놓는다. 세 개. 한 곳에 세 개야, 세 개. 야, 그래, 한 곳엔, 한 곳, 한 곳. 어, 하나, 하나, 하나. 야, 봐. 야, 대박이다. 걸리면 대박이야. 잘 봐. 세 개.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있다. 덮는다. 어, 더 튀어나왔다. 덮었어. 야, 봐. 덮었어. 야, 봐. 보자. 보고 게임, 보고 게임. 오, 보고 게임. 야, 봐. 봐. 어떤 거 할래? 봐. 맞춰보세요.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세요. 야, 봐. 골라. 어떤 거? 모르세요. 어떤 거 골래? 이거야, 이거. 어떤 거 할래? 어도 이거? 복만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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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봐. 이거 복만이? 이거? 고르세요. 메리도 해. 메리도 어떤 거 할래? 이거 먹을래? 메리 이거? 복만이 이거 어떤 거 해봐. 빨리. 고르세요. 오, 복만이 이거, 복만이 그래. 그래서 복만이 네 거야, 이거. 네가 먼저 골랐어, 이거. 그치? 이거야? 복만이. 야, 복만이 세 개. 왕따시 세 개 걸렸다, 나 세 개. 야, 메리, 너 하나 먹으세요. 뭐, 맛있게 얌얌 먹으세요. 잘했어요. 우리 귀염둥이들. 복골복 게임. 아우, 좋아, 좋아. 재밌어. 맛있어? 얌얌얌. 아이, 맛있게 먹네. 좋아, 좋아. 아이, 맛있어요. 잘 먹었네. 그래, 그래. 또 게임 해줄게. 잘했어. 이뻐라. 잘했어요. 이뻐라. 이뻐라. 잘했어. 귀염둥이들. 잘했고.